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과씨를 심었다면 사과 열매가 맺혀질 때까지 가장 중요한 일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심자마자 바로 열매를 거두려는 것은 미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으로 붙들고 산 아브라함을 인내의 모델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자손을 약속받았지만 아들을 얻기까지는 무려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아들 이삭을 넘어서 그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포함하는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이 걸렸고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는 수천 년이 걸렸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소망으로 붙들고 오래 참아 이 약속을 받았다라고 말해줍니다. 히브리서는 우리에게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예수님께 소망의 닻을 내리라고 말씀합니다. 혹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망망대해에서 파도를 만나 표류하는 배처럼 흔들리고 있지 않나요? 예수님께 마음의 닻을 내리세요. 아브라함처럼 오래 참을 수 있는 힘이 솟아나게 될 것입니다.